안녕하십니까. 행정구제사무소장입니다. 이틀 만에 뵙죠. 오늘은 지난, 그러니까 작년 연말에, 금년 연말이죠. 금년 연말에 국회에서 예산이 통과되고 또 기획재정부에서 최종 예산이 확보됐을 때 국가유공자 관련된 모든 수당을 처음에는 10% 정도 기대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실망을 안겨준 5%에서 그쳐서 많은 국가유공자들을 여러분께 실망을 안겨준 이런 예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그래도 왜냐면 또 절차는 알아야 되겠기에 오늘 여러분께 방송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2022년도 국가유공자 관련법 시행령이 개정이 되어야 그 개정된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께 드리는 그 모든 국가유공자의 뭐 수당 아니면은 나가는 매월 지급되는 금액들이 지급되는 이 근거를 갖고 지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번거롭기도 하죠. 그러나 매년 국가유공자 관련법 시행령을 예산이 통과된 것을 보고 확정이 되면 이제 국가유공자 관련법 시행령을 일부 이렇게 개정을 시행해서 또 1년 동안 그 예산을 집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미 알고 있는 분이지만 5% 선 내에서 지금 인상된 내용을 여러분 다 알고 계셔요. 자, 그런데 원래 그 국가유공자의 관련법이 지금 오늘은 두 가지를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가유공자법하고 고엽제 후유증 관계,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지금 총 6개의 시행령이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독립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참전유공자 제대군인, 이렇게 6개에 관련된 시행령이 지금 이제 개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정되는 대로 어쨌든 내년에 15일 날 지급되는 모든 국가유공자에 대한 수당이나 모든 그 지급되는 금액들이 15일 날 지급되기 때문에 그 안에 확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여러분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구나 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라고 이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희 행정구제 방송에 아직도 구독 회원이 아니신 분은 지금 구독 버튼, 빨간색 두 자 구독 버튼을 꼭 좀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제 차후 후속으로 하시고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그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더 좋은 방송을 여러분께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6개 법률 시행령 중에 국가유공자 관련 시행령, 관련법 시행령, 그 다음에 고엽제 후유증, 2세 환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유증 관련된 그 시행령 개정이 지금 이제 곧 되고 있다는, 또 이 개정이 되어야 여러분께 15일 날 모든 수당이 지급이 된다는 그런 과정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자, 국가유공자 전몰 군경 자녀수당 이거 다 지난달에 여러분께 다 알려드렸듯이 5% 인상한, 여러분들이 많이 실망했던 5%입니다. 자, 그러나 어쨌든 2022년도에는 이 5%가 여러분께 1년 동안 주어질 겁니다. 그리고 중상위자 무공의 영예수당, 무공영예수당, 또 1만원씩 이상 이제 수당이 이렇게 좀 오른다고 합니다. 이거는 좀 다 해당되는 건 아니죠. 중상위자와 무공 영예수당만 10,000원, 1만원이 오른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지난달에 그러니까 예산이 확정될 때는 이 부분까지는 터치를 못했죠. 왜냐하면 세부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고엽제 후유증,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증의 2세 환자, 이제 매월 5% 인상돼서 지급된다는 거. 이 내용을 여러분께 지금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가 그 예산을 사실은 이제 상반기만 지나면 예산이 이제 시작되거든요. 자, 기획 재정부에서 각 부서에, 각 부처에 시달을 합니다. 내년 예산이 필요한 것을 예산안을 제출하십시오 라고 각 장관들에게 보내죠. 그럼 각 장관들이 이제 작년에 했던 것을 기초로 삼고 또 더 올려야 될 거, 아니면 좀 올리지 않아도 될 거, 이런 것을 세세하게 그냥 이렇게 대충 해서 올린 게 아니라, 정말 예산부서에 있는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합니다. 예산부서에 있는 분들이 이걸 거의 5, 6개월 동안 전력을 다해서 비교 검토하고 또 뭐가 빠졌는지 아니면 또 어떤 게 너무 등락이 좀 잘 되었는지, 왜냐하면 국무회의에도 통과돼야 되고 또 국회 예산결산위원회에 통과돼야 되기 때문에 정말 머리가 많이 빠집니다. 저도 지금 이거 공직생활 할 때 그 예산부처에서 근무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무나 또 물론 예산부서에 아무나 뭐 발령도 내지 않지만 또 뭐 발령을 내도 좀 반갑게 맞이하지 않는 우리 직원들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고생을 하니까 이 정도로 세세토록, 왜냐하면 자, 국회의원들이 다 이해를 해야 되고, 이제 물론 이제 예산결산위원회에서 먼저 보겠죠. 이해를 해야 되고, 또 국무회의, 장관들 회의에서 또 통과가 돼야 되고, 정말 여러 군데 다 작년 거와 비교해서 어떤 것은 왜 올랐는지 이유와 원인을 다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이 예산이 항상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도 비근한 예를 보면 코로나 때문에 뭐 전 국민 뭐 얼마씩 뭐 후보가 뭐 지급하겠다 이렇게 예산부서에 요청을 하니까 예산부서 그 기획부 장관이 좀 어렵다, 갑자기 준비한다는 것은 어렵다라고 이제 난색을 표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다 아시죠? 어쨌든 그 정도로 뭐 예산이 중요합니다. 뭐 예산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가유공자 관련법 시행령이 국회와 국무회의에서 거기를 통과해서 2022년도 지출 예산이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 후속 조치로 관련 법 시행령이 개정이 된 겁니다. 자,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 이제 그 시행령에 따라서 이제 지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확실히 혹시라도 또 뭐 예산 그 편성 아니 하는 과정에서 혹시라도 좀 변동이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신 분도 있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그때 확정된 내용이 다시 여기서 시행령에서 변경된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본이 자료를 손댈 수가 없고 그 범위 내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대신 항목 간의 조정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그 시행령 개정 안에 보면은 항목 간에 원래 제출했던 내용에서 변화된 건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대로 지금 집행을 하기 위해서 시행령 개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부에서는 뭐 우리는 그냥 주면은 적다 많다 불만도 하지만 이런 분들은 또 이런 절차를 거쳐서 하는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 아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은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국가유공자 전몰 군경 자녀 수당이 5%, 또 중상위자 무공 영예수당은 1만원 이상이 1만원 이상으로 이제 개정됩니다. 이런 것들은 상세한 건 지난번 예산 때 여러분께 발표되지 않았죠. 자, 고엽제 후유증, 그리고 고엽제 후유증 환자, 2세 환자. 2세 환자들 여러분 잘 아시죠? 해당되시는 분만 알고 해당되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2세 환자는 월남 참전용사의 그 고엽제 환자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제 자녀가 이제 태어납니다. 근데 자녀가 태어나면 그 자녀 2세가 아버지가 가졌던 고엽제 그의 환자의 임으로 인해서 그 영향으로 인해서 2세 환자 아들에게까지 이런 그 질환이 생기는 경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세 환자에게도 똑같이 다른 그 항목과 똑같이 5% 인상된다는 거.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께 지나간 예산, 오늘은 이걸 집행하기 위해서 관련법 시행령을 개정을 하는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 뭐 다른 특별히 변화된 거 있으면 제가 알려드릴 텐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6개의 과목이 있는데 이 국가유공자 관련법이 6개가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여기 국가유공자법, 그 다음에 고엽제법, 그 다음에 독립유공자법, 보훈보상대상자, 보훈보상대상자법, 참전유공자법, 제대군인, 이렇게 세목별로 목이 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다 한꺼번에 지면도 그렇고 내용도 그래서 다 넣을 수가 없어서 다음 기회로 미루고 오늘 우선 두 가지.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포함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본인이 지금까지 유공자로서의 아까 뭐 독립유공자든 보훈보상 대상자든 아니면 참전유공자든 제대군인이든 지금까지 받아온 금액에서 큰 변화 없이 한 5% 정도가 인상이 지난번에 발표했던 그 5%가 확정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자, 금년에 하나 이제 추가로 덧붙일 것은, 금년에는 이제 대통령 이제 선거가 이제 내년 초에 4월 달에 있죠. 그러면 그때 대통령들이 공약한 사항을 제가 일전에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분들이 뭐 국가유공자 수당을 뭐 2배로 올려 주신다는 등, 아니면 또 현재 뭐 국가 군인들 그 경력을 인정한다는 등, 아니면 또 여러분께 그 지정병원이 국공립 지정병원이 다 안 돼 있으니까 불편하니까 서울대학병원을 비롯해서 전국에 있는 국공립병원을 지정병원으로 하겠다라는 등, 이런 지금 이분들이 계속 그 자기들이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안을 내놓고 있죠. 아마 그거는 이제 시행이 될 거라 보고, 이제 또 우리나라도 빨리 좀 나름대로 코로나 영향에서 좀 벗어날 수만 있다면 좋겠는데, 그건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노력을 계속 경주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어쨌든 국가의 그 이 사정과 그 예산과 코로나와 모든 것이 이렇게 종합적으로 연계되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께 바라는 원만한 그런 수당 인상이 아니라는 거 이해하시고, 또 7급도 금년에 이제 하지 못했으니까 내년에는 아마 재조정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좋은 사례나 아니면은 정보를 들고 여러분을 찾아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